구야 번진 간 곳 없고 조각 배만 놀아난다. 능청 능청 저 피리 끝에 신우 올게 마주 앉아 제가야 무삼 반달이냐 소생 달이 반달이지. 이 빼니 저 빼니 다 심어놓고 또한 배비가 남았구나. 제가야 무삼 반달이냐 소생 달이 반달이지. 이때는 어느 때인고 평화롭고 자유스럽던 우리네 일상이 코로나19라는 대역병으로 인하여 답답하고 암울하게 변해버린 서기 2022년 정월 대보름이었겠다. 100년 만에 대역병이 온 세상에 창궐하야 꿈인가 생신가 이승인가 저승인가 때가 되면 봄이 오고 꽃들은 피고 많은 우리네 웃음꽃은 언제 다시 필 것인가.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옛 말씀을 지금은 거꾸로 써야 할 판국이라. 새들도 별들도 함께 모여 살건만은 우리네 가족들은 언제 다시 만날 거나. 그래도 살아야지, 죽어도 살아야지. 반만년 우리네 역사가 이렇게 도도히 흘러왔듯이 우리의 의를 찾고 잊혀져간 우리의 소리와 가락을 찾아 세세만년 전해주고 빛을 내도록 하기 위하여 오늘 우리 어린 친구들로부터 청년 세대 그리고 나이 드신 어른들까지 모두 함께 모여 큰 소리로 흥을 한번 내어 보난디 홍예진 제세와 이도였지 황금일세 몸은 비록 흩어져도 마음만은 모아보세. 저 산 너머 해가 뜬다. 바다 건너 해가 뜬다. 저 산 너머 해가 뜬다. 바다 건너 해가 뜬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